건배, 비도면, 트럼프. 자, 갑니다. <laughs> 건배, 비도면, 그리고 트리커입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주컨 체크하겠습니다.
이에요.
주컨 구십육입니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자, 구십육, 구십육, 구십구. <laughs> 나, 나 백 넘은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이거? <laughs> 아니, 뭐지? 아까 분명히 구십육이었는데. 저, 아, 아, 구십육이었는데, 슬기랑 소개팅 했잖아요. 슬기랑. 그러니까 오가 올라갔네. 빨간색으로 표시되네. 예, 여기 표시되네. 어, 어쩐지 이상하더라 했다. 자, 칠 건장, 그리고 트럼프, 비도면, 그리고 칠십 천지. 아니, 슬기가 소개팅 하면서 나한테 그 보너스로 줬어요. 어쩔 수 없죠. 그건. 자, 십오 달 팔십, 렘마 한 번 더, 오십 공방, 공방무수 오십. 자, 첫턴 더블. 자, 그리고 렘마 한 번 더, 예, 이십 향수 칠십 천지. 자, 모마님은요? 음, 월급 세 배. 자, 그리고 책가방 팔십, 더블 이사, 마지막에 신무탈 삼십. 슬기가 소개팅 하면서 오를 주고 갔어요. 어. 어, 그, 아까 분명히, 분명히 내가 봤을 때 분명히 맞거든요? 구십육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돼버렸네. 홈초! 나만 아니면 돼. 자, 꼭 칠 건장이라 해서 칠이 나오면 확률이 칠십칠 퍼센트로 건장이 힘들어 올라가는 거고요. 참고로 저거 뭐예요? 일반 건장이기도 해요, 저게. 자, 그러면은 아유, 그 칠각이 없네. 칠각이 없어요, 칠각이.
십이.
자, 여기서
My turn.
어, 여기서 칠이 걸려요, 만약에. 딱 이렇게 칠. 깔끔하게 칠. 아유, 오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오면 건장! 아유.
팔.
<laughs> 뭔데, 뭔데 지금 벌써 파산이에요? 오딘 통행료 비싸고, 고인 캐릭터는 지금 뭐 통행료 할인이 안 되잖아요, 많이. 그래서 많이 약해요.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자, 채건장 터지고 홈초 나만 아니면 돼.
이럴 수가.
자, 건배 플러스 비도면. 비도면이 터졌나요 방금? 통행료는 터졌나? 건배, 역시 건배. 자, 이것을 여기에서 칠을 노려볼게요. 아, 팔이다. 자, 비도면 이제 터졌어요.
구.
자, 건장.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십일.
오딘 주컨이요? 어, 백이 안 남네요. 주컨 보석을 안 넣으셨네. 혹시 그거 한 거 아니죠? <laughs> 주컨 보석 빼서 그 위에 특수 보석 막 집어넣고 이런 거 아니죠?
십일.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오?
랜드마크 건설. 십일.
오, 저 챔피언 보드. 아이, 내 땅 진짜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랜드마크 건설.
내, 내 땅. 내 땅 건장 한 번만 터지자, 진짜. 아무리 삼십일 퍼센트 건장이라도 한 번은 좀 터져야 되지 않겠냐? 와, 진짜 한 번만, 진짜. 진짜 웃긴 게 칠 땅에 전부 다 상대방 때 다른 분들 빈 땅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 오케이. 칠. 나 칠 롤입니다. 이제 홀짝 안 쓰고 칠 롤입니다. 어, 왜 트리크 쓰냐고요? 어, 고인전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전빨땅. 오케이, 오토 돌리고 있어라. 오토. 인수하지 마라. 인수하지 마라.
더블 십이.
자, 오토에 풀리지 마. 아예 풀렸다. 아예 아쉽다. 저, 어, 저렇게 건장이 잘 터지는데 내 건장은 단 한 번도 안 터지네. 뿅. 자, 이번에는 한번 홀짝 쓰고 칠. 칠십칠 퍼센트 터지자. 오유, 진짜 한 번 터졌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열여섯 배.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이.
자, 홈초 안 터지고.
My turn. 더블.
자, 건장 한번 터지자. 오케이, 터졌다, 건장. 아, 그래도 독점은 끊어야 되겠죠.
랜드마크 건설.
자, 건장 한번 더 터진, 렘마 하나 더 짓자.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네, 파바 이런 보조업이 없기 때문에 렘마 한 번만 더 짓는 게 훨씬 낫겠어요. 렘마 하나라도 더 해놔야지. 자, 일단 지금 클로이니까, 어, 인수 방어 스킬은 있을 거고. 불행하게도 칠십 천짓은 참고로 인수방어 무력화가 안 돼요. 오십 천짓만 돼요. 그런 게 어딨어요. 칠십 천짓이면 그런 거 해줘야 되는데. 자, 이번에 칠 한번 노려볼게요.
오.
아, 어, 여기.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십이.
야, 칠 노리고 한번 가야 되겠다. 아, 네, 고인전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빈 땅에 칠이 가야 스킬이 터지고, 상대 땅에 칠 놔야지 통행료 면제로 보너스 게임 가니까, 그냥 무난하게. 어휴, 상대방 건장은 정말 잘 터지는데 내 건장은 정말 안 터져.
더블.
그래서 올리고 혹시, 아니, 아니, 아니야. 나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자, 그러면, 어, 홀짝 한 번만 더 쓰고, 이건 이번 건 아껴야 되겠다. 칠! 칠을 해달라고요! 칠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나에게 칠을 주세요. 제발. 홀짝 안 쓰는 게 훨씬 낫겠는데요.
대박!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이야, 각 잡기 힘들죠. 왜, 왜냐? 빈 땅에 가야지 스킬이 터지고, 일반, 그나마 다행인 건 건장이 삼십 일이 있으니까. 어, 저는 응답하라 행템 때 다 얻었어요. 근데 그 응답하라 행템에 전부 월급 세 배가 다 붙었어요. <laughs> 나오면서 월급 세 배가 돼서 나왔어요. 아하, 어... 사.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어휴. 인수방어, 인수방어. 칠십 천짜리, 칠십 천짜리, 칠십 천짓의 비운이에요, 비운. 아, 칠십 천짓이 이럴 때 안 좋아요, 클로이한테. 아휴, 저.
건배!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저. 아유, 아쉽다. 여행 더블 연비 생각 없이 들려다가 불증에 돌리다가 이십칠 더블 붙었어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하나, 둘, 칠십 천지.
방어 카드를 사용.
와.
더블.
자, 건배만 믿는다. 건배 안 믿으면 칠을 노려야 되겠네.
더블.
어떤가요? 어, 이십칠 더블이 생각 없이 그런 때 잘 붙어요. 음. 그래서 이번 세계여행 연비는 정말 해자 같아요. 그 말 들으니까 나도 더블 붙여 가야 되겠다. 자, 이번에 건배가 좀 나를 좀 속상하게 하는데 건배 한번 믿어본다. <laughs> 자, 깨깨 들어가요. 자, 이번에 이양 파산할 것. 칠! 진짜 칠 가자, 칠! 칠!
이럴 수가.
칠. 아, 어떤가요? 나이요? 네, 마음만은 스무 살입니다. 마음만은 스무 살이요. <laughs> 아, 아, 칠 좀 제발. 칠 한 번만 부탁할게. 칠! 어, 꼭 빈 땅이 아닐 때 이렇게 칠이 나오네요. 신기하게도. 칠십 천칠 한번 노려본다. 자, 가자, 가자. 자, 이거 얼마짜리예요? 삼억? 오케이, 삼억. 야. 요, 힘들게 산 트리커에게 뜻밖의 로또가 걸렸어. 아, 오케이. 그러면은, 보자. 아, 참카 없어요? 어, 예. 설마, 설마, 설마. 어휴, 다행이다. 얼공이요? 얼공. 얼공은 저 페북에도 있고, 예, 그리고 카톡 추가되신 분들 보면, 네, 저 노숙자 사진 있어요. 노숙자 사진 보이, 보일 겁니다. 네. 보드 타다가, 노숙자 사진이 뭐냐면요. 보드 타다가 너무 힘들어서, 스노우보드 타다가 힘들어서 땅바닥에서 그냥 누워서 잘 때 누가 사진을 찍어놨어요. 네. 저희 아는 형이 그걸 찍었는데, 그래서, 어, 누워서 자고 있는 모습을 찍어서, 그래서 제가 노숙자 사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당시로 너무 피곤해가지고 땅에서 잤거든요. 어, 네, 반가워요. <laughs> 그리고 그거 보이잖아요. 페북에 보이잖아요. 페북, 페북.
어, 회복에도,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차라리 제일 좋은 방법은 블로그를 가는 게 가장 좋아요. 길거리에 누워있냐고. <laughs> 아, 웃겨. 어, 칠을 간다, 칠. 칠! 칠 가서 칠! 아니, 분명히 내가 잘못한 건가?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칠인데. 칠이면 제가 칠을 하려는 이유가 뭐냐면요. 상대방 땅에 면제받고, 어, 그냥 이건 그냥 박치기 할게요. 와, 돈이 엄청 많아지고 나니까 이제부터 건배가 터지네. 아까 전에는 그렇게 힘들게는 건배가 안 터지던데. 자, 빈 땅 한번 노려보거나 아니면 상대 땅에 됐을 때 칠 노리고, 어, 보너스 게임 가서 상대방 땅 이렇게 마블을 상대의 마블을 투척하는 그런 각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이거예요. 자, 이럴 때 칠. 아, 이 팔이냐 이번엔 또. 자, 건배. 이렇게 제 땅은 어느새 팔십 배가 되었답니다. 역시 비도면. 어... 이 각이, 이 각이 아닙니다. 자, 그럼 더블. 야, 여기서 top으로 가자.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 hello. 아, 아이키스나님. 음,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네. 어, 그래. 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어.
더블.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네. 저분 일본분 맞으세요. 네, 진짜 맞아요. こんばんは、いらっしゃいませ.
십.
<laughs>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고래, 고래 채널로도, 민나노 마블 채널로. 어. 민나노 마블 채널로. 투독 조심해야 되겠네. 어.
십이.
야, 좀, 누구야, 누구. 헐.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 땅을 문제가 아니라 아까 전부터 계속 인수방어로 지금 막, 막고 있는 거예요. 계속. 저것만 아니었으면 되는데, 아까 인수방어가 두 번 안 터졌어요. 근데 제가 지금 천짓이 칠십 천짓이다 보니까 저 인수방어로 못 뚫어요. 안 된다. 제발 한 번만. 마르신전만 가지 마라. 마르신전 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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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라. 이때는 딱 잘 걸려요. 아, 진짜. 봅슬레이 헬멧이 오히려 더 좋다니까요. 진짜 수고 많으셨어요. 아, 이억을 가지고도 아무것도 못하고 독서모서 지는 이런 불쌍한 인생이에요. 아휴. 아, 그걸 보고 왔는데 목소리가